오늘 우리는 기드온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드온을 어, 이름을 제가 이렇게 뜻을 좀 찾아보니까 사사기 육 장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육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하며, 여룹바알이라고 말하면 여룹바알, 아, 무슨 말이냐면 바알과 다투는 자, 이런 뜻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바알, 그러니까 우상과 맞서 싸우는 자가 오늘 기드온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과 맞서 싸우는 자 이렇게 말하면은 뭐 절에 있는 저 돌 만드는 돌 붙여, 돌 붙잡고 싸우냐 이런 얘기 전혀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의 우상은 뭡니까? 물론 뭐 절에 있는 그런 것도 우상이에요. 뭐 돌 깎아놓고 나무 깎는 것도 우상이에요. 근데 그런 우상 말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는 우상은 뭡니까? 악한 사상이 우상인 거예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같은 그런 사상들, 그게 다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저 북한과 같은 그런 체제를 종북하는 거, 저 친중하는 게 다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잘못된 성인식을 심어주고 결국 우리 자녀들을 마귀의 자식으로 만드는 것, 그게 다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룹바알이라고 기드온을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그런 거에 맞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기드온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그와 같은 악한 사상에 맞서는 자들, 오늘 우리 모두가 다 믿는 자가 다 기드온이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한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좌파 목사들은 말합니다. 교회는 중립을 지켜라. 교회는 정치적 편향을 하지 말고 중립적인 이야기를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에 중립이 있습니까? 바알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든지 두 개 중에 한 개만 따라야 됩니다. 이것도 따르고 저것도 따르고 그거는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 신앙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를 따릅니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그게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그 외 다른 것을 따르는 것은 아무것도 신앙이 아닙니다. 그는 불신앙이고 마귀를 추종하는 세력일 뿐인 것입니다.